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아이엠에프님의 럼블 궁금했는데. 꿀탑킹 끝나고 뭐 할 거냐고? 그냥 번외로 나랑 시청자랑 일 대일 좀 하다가 솔랭을 할까 아니면 좀 빨리 방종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오늘 내가 힘들어가지고 꿀탑킹 할 때마다 이게 해설을 하니까 계속 말을 해야 되면 더 힘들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솔랭 할 때 하는 것보다. 이게 차라리 게임하면서 계속 이렇게 손으로 움직이면서 하면은 잠은 안 오는데 해설만 계속 하려니까.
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.
열일곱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살에 이십만 원 벌어가면 진짜 학교에서 그냥 햄버거 쏘고 하겠다. 사장 찬이는 다음 주에 나오기로 했어요. 이번 주에 안 될 것 같아요.
다 해치워주겠어.
가자. 결승빵이다. 럼블 대 제이스. 아임해피님이 이 판을 이겨서 삼십만 원을 가져갈 수 있을지. 누가 이길 것 같아요, 형님들이? 난 제이스 하는 라인전 하는 거 봤는데 라인전 너무 잘해가지고 제이스가 이길 것 같은데? 사실 이겼으면 좋겠는데? 야, 열일곱 살에 이십만 원이면 옷 사고 좋지. 이거 하루 나와가지고. 하루 나와서 이십이면 좋지, 임마. 개꿀 아니냐? 야, 럼블이니까 초반부터 싸우네. 재밌네, 이게. 우리 하루 나와서 열일곱 살에 이십만 원 벌어가면 개이득이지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제이스는 아직 포션 한 개 안 빨았고 럼블은 빨았어요. 제이스가 포션 먹기 시작하면 제이스가 유-, 체력이 더 많을 거예요. 요즘 열일곱 살에 이십만 원이 무슨 돈도 아니라고요? 형님은 이십, 열일곱 살에 도, 이십만 원이 돈도 아닌데 왜 팬가입 안 하셨어요? 백 원인데? <clears throat> 존나 희한한 분이네. 허언증 아니세요, 허언증? 이십만 원은 진짜 큰 돈인데. 어, 이거 땄다.
퍼스트 블러드.
제이스 장인이 이렇게 올라가나요?
소환사
와, 이거 제이스 장인이 그냥 일 등 때리고 그냥 일 등 해버리겠는데? 잠깐만, 여보세요? 어, 왜? 어, 나 지금 대회하고 방송하고 급하다. 왜? 어. 헉? 뭐라고? 지금 방송에 나와도 되나? 육, 칠천 명 보고 있는데, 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이즈컴. 에, 개싸네! 어. 이러면 사장님 뭐 먹고 사는데. 아, 삼시세끼 라면 드시나 이래 파니까 남는 게 없으니까 그렇지. 뭐 사면 무상만원에 캡 삼십 일 준, 준다고? 이 년 동안 무상수리까지? 상담, 상담도 있네. 야, 그 다음에 여름방학 이벤트 해가지고 뭐, 뭔데 이거? 기계식 키보드도 주나? 가게 내놨네 그냥. 삼시세끼 라면 드시니까 이렇게 싸게 파는구나. 어. 자기가 그냥 안 먹네. 맞다, 니 방송할 거면 리선 좀 가가지고 마우스 방송용 장비 좀 사고, 장비 많이 판다. 방송용 장비, 마이크, 캠 이런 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 다음에 막 팔 번 가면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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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여덟 번만 치면은 그냥 십만 포인트 바로 준다. 이걸로 임마 그냥 밤 즐겁게 보낼 수 있다. 어, 현자 타임 바로 온다. 그때 롤 하면 그 점수 두 배 오른다. 어. 그때 그거 하고 현자 타임 왔을 때 바로 랭게임 돌리면 이 연승 바로 때린다. 그때 아이큐 개 올라간다. 어, 알겠다. 어. 죄송합니다. 전화 와가지고 원래 방송하지 전화 안 받는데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됐다. 아. <coughs> 와, 근데 이거 럼블이 <laughs> 진짜 되게 마음 아픈데? 럼블이 이게 아 존나 힘들어 보이는데. 집 두 번까지 됩니다. 황가렌 형이 <laughs> 황가렌 형이 귓말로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데, 야, 애들 개 잘하네. 나갔다가 쌍욕 먹고 개쪽 빨, 깔 뻔했네. <laughs> 근데 가렌은 솔직히 나오기 힘들긴 해. 라인전이 좀, 어, 힘들어가지고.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가렌 나오면 그냥 바로 소환사역 곡에 샌드백이죠. 개 맞아야 되죠. 이 레벨 쉴드를 찍어가지고 이거 좀 너무 씨에스를 못 먹는데? 나 럼블 처음 봐. 일 레벨 더블유, 일 레벨 E 찍고 이 레벨 더블유 찍는 거. 씨에스 먹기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요?
아, 진짜 고생이다. 근데 럼블이 또 육 렙 이후 지나면 또 몰라. 궁극기 있을 때. 나는 솔직히 제이스랑 라인전 설 때는 엔간하면 육 렙 이후에 딸려고 할 텐데. 근데 거의 다 생각이 그걸 거야. 그 뭐지? 거의 다 사람들이 생각이, 아, 제이스는 육 렙 때 궁극기가 없고 그냥 바꾸는 폼 바꾸는 거니까 육 렙 전에 킬을 따야겠다, 약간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다. 그래서 좀 약간 버티려고 하는 느낌이 좀 많은 것 같아. 이거는 지금 씨에스가 거의 두 배 차이 나가지고. 오, 땄다 이거 럼블이. 와, 역시 마지막 판 가 답다. 와, 역시 마지막 판 결승답게 일 대일 갑니다. 와, 역시 이십만원 빵. 여기서 <laughs> 진짜 한 판 가지고 이십만원 빵을 하네. 와, 좆됐다 이거. 됐고. 와, 진짜 이 판 이기는 사람이 이십만원 빵인데 진짜 긴장되겠다 얘네 이분들도. 아임해피님은 벌써 이십만원 확보해놓은 상태에서 이 판 이기면 십만원 올라가고 삼십만원 상금이 되고, 제이스님은 이 판을 이기면 그냥 이십만원 바로. 와, 도발했죠 이건? 심리전인가요? 박스에서 들어오게 만드나요? 서로 살인다. 서로 살리기 시작하네요 이거는 진짜로. 아, 김시현님 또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관전 모드 하면 삼 분 기다려야 됩니다. 해피가 지금 상관없냐고요? 상금 있죠? 삼십, 삼, 삼, 그, 이기면 삼십만 원이 되는 거고 이십만 원은 확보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도 이십만 원이에요. 해피님은 좀 가볍겠죠 느낌이. 근데 여기서 제이스 장인님이 지면 이십만 원이 없어. 어, 끝이야.
얘까지 이겨야지 복면 가왕이 되잖아. 일 회는 특혜예요, 특혜. 방식이 이상한 게 아니고 맨 첫 회는 꿀탑킹 자체가 없기 때문에 특혜로 그냥 이십만 원 따는 거고, 맨 처음에 좀 셌어. 돈은 아이즈컴에 줍니다. 매회 이건 우승자가 아니라니까. 꿀탑킹이 된 사람만 이십만 원 받는 거야. 돈은 그, 그게 줘요. 아, 뭐야. 뭔 말인지 애들이 모르는 것 같은데, 첫 회는 그냥 약간 그 뭐고, 첫 회니까 개막식 같은 느낌으로 거기서 우승자만 이십만 원 바로 받는 거고, 이 이 회부터는 전부 다 그렇게 돼. 네. 어, 잠만. 이거 지금 해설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거지. 봐봐. 아! 어? 왜 안 때렸지?
퍼스트 블러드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, 이거를 이렇게 그냥 들어갔는데. 아, 진짜. 아, 님들이 구독 안 터자고 탑 터졌네. 아, 망했네, 씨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<laughs>